안녕하십니까. 천국순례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에 이어 작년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하마스의 공격으로 시작된 이스라엘의 전쟁이 만 일 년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쟁의 양상이 이스라엘 주변 국가로 점점 확대되고 있는데요. 레바논의 헤즈볼라, 예멘의 후티 반군, 이란의 혁명수비대, 심지어 시리아와 이라크 등 중동 곳곳에서 이란을 중심으로 한 저항의 축 세력과 이스라엘과의 무력 충돌이 잇따르면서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이들의 예상이 계속해서 빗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 세계에서도 시대를 읽고 해석하는 채널들과 일부 목회자들이 현재 이스라엘의 전쟁을 삼 차 세계대전이나 마지막 때의 전쟁과 연관시키면서 작금의 세태를 이해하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과연 이 전쟁의 끝은 어디를 향하고 있을까요? 오늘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그리고 현재 이스라엘 전쟁이 가져올 향후 시나리오를 성경에 기록된 말씀과 예언들을 중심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전쟁이 가져오는 일곱 가지 예상 시나리오. 첫째, 동성애, 거룩한 백성으로의 회복을 향해 나아가라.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시내산 언약을 체결하실 때에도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하고 했습니다. 거룩함의 속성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선택이 아닌 의무요 필수 항목입니다. 그런데 그 구별과 거룩함에 반하는 동성애의 중심지로 떠오르며 세계 일 위 친동성애의 도시, 동성애자들의 낙원이라 불리는 곳이 바로 이스라엘의 텔아비브입니다. 작년 하마스와의 전쟁이 발생하기 전까지만 해도 이스라엘의 텔아비브에서는 해마다 동성애 축제가 열리고 성소수자를 상징하는 무지개 깃발이 휘날렸습니다. 이에 우리 하나님은 이제 마지막 시대의 끝자락에서 우리 주 예수님을 맞이해야 할 이스라엘에게 전쟁을 통하여 그 백성들을 거룩함의 과정으로 인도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후반부의 기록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의 결과로 빚어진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회복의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것을 약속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전쟁의 소용돌이 가운데 내몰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들이 다른 불의하고 더러운 행위들을 할 수 없도록 그야말로 정결하게 하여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구별하기 위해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알리야, 네 고국 땅으로 돌아가라. 이 년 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에 이어 최근에 이스라엘과 주변 아랍국의 전쟁으로 인하여 반이스라엘, 반유대주의가 전 세계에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본국에서의 터전을 마무리하고 이스라엘로 이주하는 유대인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물론 전쟁이 장기화하면서 이스라엘 떠나는 지식인과 부유층도 늘어나고 있지만 그 숫자에 비해 이스라엘로의 귀환의 수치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이스라엘 한 매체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 우크라이나에서 이스라엘로 이주한 유대인의 수가 전쟁 이전에 비해 다섯 배 이상 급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스라엘 회복을 말씀하고 있는 에스겔 삼십육 장도 이스라엘의 본국으로의 귀환을 말씀하고 있지요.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물론 에스겔 삼십육 장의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바벨론 포로 귀환을 통하여 일 차로 이루어졌고 천구백사십팔 년 영국으로부터의 독립을 통하여 부분 성취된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의 성경 예언들에는 이중성취, 다중성취의 내용도 많이 있기에 에스겔 삼십육 장은 작금의 이스라엘에 적용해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의 마른 뼈 환상이 바벨론 원수의 땅에서 황폐된 유대인들이 성령의 생기가 들어가 새롭게 회복되는 내용이기에 더욱 그렇습니다. 땅의 회복 다음에는 사람의 회복이 이어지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이 예언의 성취를 위하여 현재 이스라엘 본국으로 돌아오는 알리야 운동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고 그 중요성 역시 여전히 강조되는 이유입니다. 셋째, 하레디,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자라면 검은 양복 차림을 하고 다니는 초정통파 유대교 신자를 가리키는 하레디 집단을 어떻게 할 것인가는 늘 갑론을박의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스라엘에서 하레디는 약 백삼십만 명 정도로 전체 국민의 십삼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지만 대부분 세금을 한 푼도 내지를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주 전쟁하는 나라이지만 대다수 하레디는 군대에 가지 않고 있으며 현재는 하마스와의 전쟁이 주변국으로 확대되면서 병력의 보충이 필요한 시점에 병역 면제를 받는 하레디에 대한 징집 불평등이 이스라엘 국민들의 분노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하레디 중 일부는 천구백사십팔 년 영국에서 독립한 국가인 이스라엘에 대해 무신론자 시온주의자들이 세웠으므로 인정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언젠가 메시아가 오면 진정한 신정국가 이스라엘이 건설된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천 년 전 우리 주 예수님이 그들의 메시아로 왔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들에 대한 우리 주 예수님의 예언은 분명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결국 작금의 이스라엘 전쟁은 초정통파 유대인인 하레디를 비롯한 신앙심 깊은 여타의 유대인들로부터 진정한 찬송과 경배를 받을 메시아이신 우리 주 예수님이 참 구세주임을 깨닫고 돌아오게 되는 여정으로 인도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넷째, 이방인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이방인을 위한 복음서로 알려진 누가복음의 종말장은 이십일 장입니다. 같은 종말장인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나 마가복음 십삼 장에서 언급한 큰 지진과 기근은 물론이고 이곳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는 추가로 전염병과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도 묘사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일들과 그 이후로 발생할 각종 핍박과 예루살렘의 환난, 그리고 천체의 징조들을 언급하면서 후반부에 더 강력한 경고의 말씀이 등장합니다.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결국 마지막 대재앙들은 우리 모든 인류가 피할 수 없는 재난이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바로 뒤에는 위로의 말씀도 등장하지요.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칠 년 환난전 휴거가 있을 것을 사모하는 자들은 이 구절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있습니다. 과연 작금의 전쟁과 각종 재난들이 넘쳐나고 있는 이때에 소망 가운데 인내하면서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는 우리 이방인 신자들은 얼마나 될까요? 우리 주님의 저울은 마지막 시대의 정점을 향해 가고 있고 각 사람의 믿음과 행위는 저울에 달려지고 있습니다. 그 저울의 위치에 어떤 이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어떤 이는 데려감을 당할 것입니다. 그때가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다섯째, 무거운 돌 예루살렘이 에워싸이고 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물론 이 말씀은 주 칠십 년에 로마의 티투스 장군의 예루살렘 공격으로 인하여 부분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예언의 이중 성취는 마지막 때에도 반복해서 이루어진다고 보는데, 작금의 이스라엘의 주변 중동 지역의 나라들로부터 에워싸인 상태로 공격을 받고 있는 상황을 이해하면 그 멸망의 시점이 가까이 왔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이 그 전쟁의 범위를 주변국으로 확대하면서 강력한 동맹국이자 지원국인 미국이 뒤로 빠지는 모양새를 취하고 있고, 오히려 주변 아랍국들은 벌떼처럼 연합하여 이스라엘을 고립과 외통수로 몰아붙이고 있는 형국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디 주변 아랍국들 뿐입니까? 온 세상의 미디어와 뉴스 매체들 그리고 전문가들의 논평이 이스라엘과 유대인들을 향해 돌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에 대한 구체적인 예언은 스가랴 십이 장에도 자세히 기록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이 말씀은 다시 오실 메시아와 하나님 나라에 대해 설명하면서 나오는 구절인데요. 여기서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이 무거운 돌로 표현된 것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위해서는 먼저 이스라엘 국가와 예루살렘이 회복되어야 하는데 그 이스라엘 회복을 방해하는 악하고 어두운 영적 세력들이 갖가지 훼방과 공격을 가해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작금의 상황은 그 시기가 더욱 임박하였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마곡과 이스라엘 전쟁, 러시아의 행보에 주목하라. 간혹 현재 중동 사태를 제삼 차 세계대전의 도화선이 될 수 있다고 예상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성경학자나 목회자들 중에는 계시록 구 장의 여섯째 나팔재앙 때에 사람 삼분의 일이 죽는 사건, 또는 계시록 십육 장의 여섯째 대접재앙 때에 아마겟돈 전쟁과 연관시키는 이들도 많습니다. 심지어 계시록 이십 장의 곡과 마곡의 영적 전쟁과 연관시키는 이들도 적지 않죠. 그러나 계시록의 칠 인은 어린 양이신 우리 주님이 직접 되십니다. 그리고 나팔과 대접재앙은 천사들에 의해서 행해지지요. 즉 계시록은 칠 인의 전체 재앙 안에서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재앙들이 연속해서 발생하게 되는데, 이런 히브리적 관점에서 이해하면 나팔이나 대접재앙들은 칠 년 환란 중에서도 후 삼 년 만에 연속해서 벌어질 사건들입니다. 성경의 표현대로 진노의 날이지요. 또한 계시록 이십 장의 곡과 마곡의 전쟁은 특정 국가 간의 육적 전쟁이 아닌 천년왕국 이후에 벌어질 예수님께 속한 세력과 사탄에게 속한 세력 간의 영적 싸움입니다. 그러므로 작금의 이스라엘과 그 주변에서 발생하고 있는 전쟁을 삼 차 세계대전이나 아마겟돈 전쟁, 곡과 마곡의 전쟁 등으로 연관시키는 것은 극히 주관적이고 포괄적인 이해에서 나오는 해석의 산물입니다. 반면에 에스겔 삼십팔 장 삼십구 장은 선과 악의 영적 전쟁이라기보다는 마곡과 이스라엘의 실제적인 전쟁입니다. 에스겔 사십 장 이후로 벌어질 회복될 이스라엘의 새 성전에 대한 환상을 세대주의적 관점에서는 천년왕국 시대에 벌어질 내용으로 이해하고 있는데요. 이런 이해 가운데 에스겔 삼십팔 장 삼십구 장은 천년왕국 이전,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칠 년 환란을 전후로 하여 발생할 전쟁이며 육적 이스라엘 배경으로 하여 벌어질 내용들로 보는 것이 좀 더 합리적입니다. 문제는 이 전쟁에 참여하는 나라의 지명들이 오늘날 러시아를 비롯하여 이란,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에티오피아, 수단, 리비아, 튀니지, 알제리, 모로코, 독일, 튀르키예, 아르메니아 등입니다. 그런데 과연 현재 우크라이나와 전쟁 중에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마곡으로 알려진 오늘날 러시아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침공하게 될 것인지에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적그리스도 그의 등장을 준비하라. 데살로니가서 이 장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작금의 어지러운 국제정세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이 주목해야 할 것은 적그리스도의 등장입니다. 그의 등장이 작금의 전쟁이나 전염병과 큰 지진과 기상이변, 혜성의 충돌, 유에프오 출현 등 다양한 요소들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놀랍게 진화하고 있는 인공지능 기술도 그의 등장을 앞당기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물론 오늘날 계시록의 인들이 이미 떼어졌다고 주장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계시록 강의에서도 여러 차례 전해드린 것처럼 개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방하는 짝퉁인 적그리스도가 흰말을 타고 활을 가지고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는 모습으로 등장하는 계시록 육 장의 첫째 인을 뗄 때부터 본격적인 환란이 시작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둘째 인이 떼어질 시기가 붉은 말이 나오는 전쟁으로 이때는 치열한 살육이 발생할 것이기에 작금의 이스라엘과 주변국의 전쟁은 적그리스도의 등장을 충분히 준비하고 있는 전쟁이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칠 년 환란의 시나리오를 믿는 이들은 적그리스도의 등장 전후로 하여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는 휴거 사건을 소망하고 있기에 향후 이스라엘과 주변국 간에 더욱 격화되는 전쟁, 그리고 이를 중지하기 위하여 평화의 왕, 거짓 메시아로 등장하는 바로 그의 등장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창세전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따라 예정을 입어 우리를 그분의 기업으로 선택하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은 작금의 전쟁도 그분의 뜻과 계획 가운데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시가 기록된 성경 말씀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성취되는지를 보는 것은 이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작업이라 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스라엘과 주변국의 전쟁을 보면서 이스라엘 위하여 계속해서 중보해 주십시오. 그리고 위에서 언급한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을 기억하셔서 잘 예비되셔 끝까지 승리하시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